꼬르르 씨유 라바사 과일 젤리 이천팔백 원. 으악, 더럽다. 와, 질기다 질겨. 우리 집 마룻바닥에 왜 여기 들었지? 고무인가 육포인가 돼지 껍데기 같기도 하고. 굉장히 시큼한 육포 먹는 느낌? 아니, 장판떼기 먹는 느낌? 외국에서 이게 유행이라고? 이거 왜 만든 거지? 라바사 오 점 만점에 이 점! 신거 좋아하는 사람 장판떼기 한입 하고 가세요. 꼬르르 까먹는 젤리 육 종 모둠 삼천 원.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구해왔지. 청포도, 포도, 황도, 백도, 그린 망고, 망고맛. 우와, 과일 육 종 예쁘다. 이거 인기가 굉장하던데? 야, 어떻게 까는 거야? 집중! 어? 맛있는데? 새콤달콤해. 껍질 잘 못 까겠는데? 왜 까야 돼? 그냥 먹어버려! 겉은 좀 딱딱하네. 알맹이는 말랑말랑해. 콧물 같기도. 까먹는 젤리 오 점 만점에 사 점. 맛도 좋고 까먹는 재미도 있고 집중력이 좋을 듯. 까먹는 젤리를 얼려 먹으면 더 잘 까질까? 하나는 냉동실, 하나는 냉장고. 으악! 역시나 안 까져. 그냥 먹어버려. 소리 못 참지? 음, 시원한데? 아, 이빨에 겁나 붙어. 어금니에 젤리 다 꼈잖아. 냉장고 버전도 한 번? 음, 이것도 그냥 시원해. 까먹는 젤리 그냥 먹으나 얼려 먹으나 맛있죠. 까먹는 젤리 얼려 먹으면 오 점 만점에 사 점. 이빨에 낀 건 내 입에서. 꼬르르 지에스 까먹는 곰돌이 젤리 이천오백 원. 애플망고 맛. 까면 곰돌이가 나온다고? 말이 돼? 하나, 둘, 셋, 여덟 개! 하나에 삼백 원? 이런 시판! 겁나 코딱지만해. 뜯어볼게. Oh my god, 곰돌이가 갇혀있잖아. 언니가 구해줄게. 껍질부터. 애플망고 맛 너무 귀여워. 미안해. 곰돌이는 말랑말랑. 곰돌이가 죽었어. 같이. 음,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아빠곰은 내 입에 어, 맛있어. 까먹는 곰돌이 젤리 오 점 만점에 사 점. 까먹는 재미도 있고 귀여운 맛도 있고. 꼬르르 지에스로 달려가! 이런 시판! 내가 그토록 찾던 까먹는 전보망고 젤리 천 원. 개비싸. 짜잔, 짜잔. 딱 탱글탱글 아가 공댕 같잖아. 살짝 갈라서 껍질을 찹찹찹 잘 까지잖아. 슈. 이게 다 껍질이야. 없네. 찰칵. 껍질 냠냠. 어우, 쫀득쫀득해. Oh my god. 속살은 과일을 먹는 느낌이잖아. 망고 젤리 속살. 어우, 가득 팡팡.
와, 이번엔 같이. 근데 너무 단데? 그래도 망고 맛이 난다. 까먹는 망고 젤리 오 점 만점에 사 점. 과일 대신 재미로 한번 먹어봐. 식감 미쳤잖아. 꼬르르 까먹는 곰돌이 젤리를 얼리면 과연 얼리면 더 맛있을까? 너무 기대돼. 이런 씨판 빵빵 얼었지롱. 완전 얼었잖아. 곰돌이들 춥겠다. 얼리면 에이에스엠알 해줘야지. 콩물. 까먹는 곰돌이 젤리를 얼리면 아, 차가워. 곰돌이들 내 입안에서 녹고 있니? 짜잔! 까볼게. 어? 얼리니까 더 잘 까지는데? 잘근잘근 잘근잘근 차가운 애플망고 상큼해. 까먹는 곰돌이 젤리를 얼리면 오 점 만점에 사 점. 맛은 똑같은데 더 시원해. 꼬르르 요새 핫한 미니 지구 젤리잖아. 위에 수박 미니 젤리가 있네. 너무 귀엽잖아. 이천팔백 원. 겁나 조그매. 근데 좀 낭비 아닌가? 환경엔 안 좋겠다. 그래도 난 프로 유튜버니까 먹어줘야지. 이런 씨판 몇 개지? 세어볼게. 이십 개. 요렇게 까야 제맛이지. 냠냠. 이게 무슨 맛이지? 와, 겁나 말랑말랑해. 말랑인가? 발라볼게. 딸기잼이 겁나 코딱지만큼 늘었네. 으악, 한 입 더. 으, 이도저도 아닌 맛. 식감이 젤리도 껌도 아닌 애매하다. 그냥 수박향만 나는 껌? 수박 미니 젤리 오 점 만점에 일 점. 애매해. 난 다음에 얼려볼게. 기대. 꼬르르. 미니 지구 젤리를 얼리면 얼린 미니 지구 젤리 과연 맛있을까? 이런 식판 떨어졌어. 놓칠 순 없지. 야, 이건 터트려 먹어야 제맛인데 안 되잖아. 하나하나 까줘야 되잖아. 와우, 시원한데? 새콤달콤 젤리 맛? 이런 식판 난리 난리 개난리. 그냥 먹었을 때 겁나 맛없었는데 얼린 게 나은 듯? 이게 한 번에 먹어주면 질기긴 한데 얼린 게 훨 낫다. 근데 톡 터트려 먹을 순 없어. <laughs> 미니 수박 젤리 오 점 만점에 이 점. 꽝꽝 얼려 먹어봐. 훨씬 나. 꼬르르. 지에스에 갔는데 어머, 딸기탕후루 너무나 귀엽잖아. 한 개에 천오백 원? 이름이 착한 젤리인 거 보니 맛도 착하겠지? 딸기 맛 너무 기대돼. 겉이 설탕으로 가득 코팅되어 있네. 맛없기만 해 아주. 으아, 먹자마자 설탕이 잔뜩 씹힌다. 이런 식판, 이것은 마치 별사탕 삼십 개를 한 번에 먹는 맛? 겉은 아자자자자, 속은 끈적끈적 쫀득쫀득 너무 달아. 근데 신기한 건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자일리톨이 함유되어 있대. 완전 어이가 없네. 으아, 너무 달아 못 먹겠어. 훌라후프 돌려 돌려. 착한 젤리 딸기탕후루 오 점 만점에 일 점. 이빨 썩고 싶으면 당장 먹어. 꼬르르. 지에스 롤젤리. 어머나 세상에, 천 원인데 원 플러스 원? 게이득. 생긴 것도 신기하고 맛도 좋을 것 같은데? 핑크색 하나, 파란색 하나, 네 가지 색이 들어있잖아. 비비큐 롤젤리 과연? 일단 쫙 펴서 뜯어버려. 우와, 길다. 그냥 냠냠. 어우, 상큼한데? 잠깐만, 막대기가 들어있잖아. 이런 씨판, 스틱에 돌돌 말아먹는 거잖아. 잘 말아줘. 이게 맞나? 말아서 한 입? 어우, 느낌 있는데? 새콤달콤 맛 같기도 하고 이빨에 완전 끼잖아. 매일 먹어야 하나? 맛은 다 달라. 끈적끈적 물컹물컹 맛난다. 비비큐 롤젤리 오 점 만점에 삼 자 원플 원일대 즐겨봐. 꼬르르 지에스에 갔는데 파우더 젤리? 오, 이거 신기한데? 파우더 가루가 들어있나? 당장 get it! 봉투를 반으로 접어서 젤리와 파우더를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 적혀있네? 그럼 내가 참을 수 없지. 내 소중한 급식판에 다 부어버려! 딸기향이라고 적혀있네? 가루 먼저 냠냠. 아이, 무맛! 아무런 맛이 안 나잖아. 잠깐 젤리 한번 먹어볼게. 으, 이게 뭐야? 너무 셔! 충격적으로 셔! 어이? 근데 이게 뭐지? 왜 시다가 멈춰? 신맛이 엄청 센데 씹으면 씹을수록 뒤에는 달아지네? 오, 신기방기한데? 엿 같기도 하고. 맞네! 엿! 엿! 어머나 세상에! 파우더 젤리 가루는 진짜 진짜 아무 맛이 없다. 눈맛? 눈이랑 별반 다를 게 없다. 맞아! 눈이랑 맛이 같네! 파우더 젤리 오 점 만점에 일 점! 내 스타일은 아니야! 눈이나 먹을게!
꼬르륵.